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실수하기 쉬울 만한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지금 연결을 시키고 싶은 그러한 문제인데요. 백이 지금 여기 절묘하게 하나를 끊어놨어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여기 있는 흑돌을 전부 연결시켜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당연히 이곳을 끊기게 되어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여기 있는 흑석점이 끊어져서 이것은 백이 원하는 그러한 수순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잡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곳을 그냥 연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수는 백에게 정말 좋은 수순을 남겨주게 되어 실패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백이 가만히 이곳을 밀고 들어갑니다. 흑이 만약에 이곳을 젖혔다. 이 수는 지금 백에게 이렇게 일선의 입구자를 허용하게 되어 흑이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 단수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흑 입장에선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는 물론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을 하는 것은 잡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패로 버텨야 되는데 이 패는 백으로서는 상당히 부담이 없고 흑은 엄청난 부담을 갖고 있는 그러한 백 입장에서 꽃놀이패가 되기 때문에 역시나 이 수순 정답과는 거리가 먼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흑돌이 모두 연결이 되는 것일까요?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연결, 잡는 이런 단순한 수만 생각하셨기 때문에 정답과 거리가 멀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도 연결할 수도 있고 여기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일석이조 좋은 자리를 발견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가만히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사실 이런 수 생각하기 상당히 어려운 수인데요. 왜냐하면 이게 상당히 어중간한 수 아닙니까? 자, 근데 지금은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백이 먼저 이곳을 한번 이렇게 나가볼까요? 자, 이곳을 나갔을 때 흑은 어떠한 수가 있죠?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이곳을 하나 줄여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무사히 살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도 끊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흑이 연결이 되어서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먼저 이곳 끊어두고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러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먼저 백이 끊어도 흑은 가만히 잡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곳을 밀고 들어오더라도 가만히 붙이게 되면 어떠한 영향력도 전혀 발휘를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여기 끄는 수, 손해수가 되죠. 뒤에서 줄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연결이 되어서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연결하는 수, 단수 치는 수 모두 정답과는 거리가 먼 그러한 수순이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일선 내려 빠지는 수, 이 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러한 맥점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